쉽게 진단이 되지 않고,
완치를 100% 보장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
안녕하세요. 울산대병원 피부과 최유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피부과 이희정입니다. 화농성 한선염, 이름이 좀 어렵고 생소하시죠? 화농성 한선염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피부에 있는 모공의 입구가 막히면서 피부 안쪽 깊이 염증이 반복되는 만성 염증성 피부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세균 감염을 포함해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피부가 곪을 수가 있는데, 이 화농성 한선염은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엉덩이 부위와 같이 마찰을 많이 받고 접혀져 있는 부위에 주로 발생을 하고요. 피부 표면의 작은 뾰루지 형태보다는 통증이 심하고 피부 안쪽에서 깊이 만져지는 염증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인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발표되었던 유럽에 기반을 둔 인구에서는 1에서 4%까지 굉장히 높은 비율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었지만 실제로는 0.07%에서 한 1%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유병률은 몇 년 전에 보고된 것에 의하면 0.06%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국내에서 치료받고 있는 환자의 수는 한 10,000명 정도나 그 이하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발생에서부터 진단할 때까지 7, 8년 이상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굉장히 진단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확한 환자의 유병률이라던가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의 수는 알기 어렵지만 그 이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화농성이라는 질환의 이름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곪는 증상이 생기는 것이 주된 증상인데요. 이제 누르면 안쪽이 아픈 염증성 결절 또는 안쪽에 고름이 차 있는 농양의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농성 한선염 개개의 병변들이 증상이 반복되다 보면 안쪽에서 서로 연결이 되면서 이제 고름 길을 만드는 농루관과 흉터가 이제 주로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특징적인 증상들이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넓은 범위에 생기는지에 따라서 경증, 중등도, 중증 이렇게 세 단계로 질환의 중증도를 나누게 됩니다.
이 병 자체의 유병률도 낮고 비슷한 감별해야 될 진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순한 세균성 감염이라던가 표피낭종이라던가 더 흔하고 이런 질환들에 비해서는 유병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이 질환을 의심을 하지 않으면 쉽게 진단이 되지 않고, 비전문의가 진단을 하기에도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초기에는 또 병변의 개수가 많지 않고 아주 염증이 반복적으로 계속되지 않으면 이 질환을 의심할 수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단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특징적인 병변이나 특징적인 위치, 그리고 만성적으로 진행한다는 이 세 가지가 비교적 진단의 특징적인 소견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비전문의한테는 쉽지 않기 때문에 진단에 오래 시간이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그 발병 원인이 명확하게 다 알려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떤 질환의 일반적인 발병 원인을 설명하는 것처럼 환자가 갖고 있는 감수성의 문제, 유전자적인 문제들이 관련이 분명히 되어 있고, 또 외부의 환경, 세균 감염이라던가 여러 가지 다양한 외부의 조건들이 병의 발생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병변에서 정상인에 비해서 많은 세균들이 관찰되고 그 세균들이 비교적 특징을 짓고 있지만, 동정되는 세균이 일정하지 않고 모든 환자들이 다 항생제에 반응하지는 않기 때문에 세균에 대한 감염이 관련은 있지만 아주 직접적인 원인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의 여지가 있고, 세균에 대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이런 것들도 주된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염증과 관련된 인자들의 유전자적인 이상이나 면역학적 이상, 세균 감염, 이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만성적인 염증 반응이 지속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은 그 자체가 이 질환의 발병 요인은 아니지만 증상이 심해지는 것과 연관될 수 있겠고요. 그러한 악화 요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흡연과 비만입니다. 체중 증가와 흡연은 염증이 잘 생기는 쪽으로 몸의 변화를 유도하기 때문에 염증이 반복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이 질환을 앓고 계신 경우에는 금연과 체중 조절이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화농성 한선염 증상이 아예 생기지 않게 막을 수 있는 치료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통증이 심하고 고름이 나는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 것을 최소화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는 것을 치료의 목표라고 한다면 화농성 한선염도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다. 치료 방법은 증상 정도에 따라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당연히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 치료 반응이 더 좋아서 경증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바르는 약만으로 증상이 잘 조절되실 수도 있습니다. 바르는 약만으로 조절이 안 되실 때는 이 질환에 특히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진 항생제를 10주에서 12주 정도 복용하게 되는데요. 중등도 이하의 환자분들 중 약 3분의 2 정도에서는 이러한 1차 치료에 좋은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1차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여드름 치료제로 잘 알려져 있는 레티노이드제나 반복적인 염증 발생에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는 특정 면역 매개 물질을 억제하는 생물학적 제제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고름이 나면서 열려있는 농루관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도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중증도에 따른 치료가 달라지는데 일정 기간 동안 항생제 치료를 했음에도 반응이 없는 광범위한 부위의 염증을 보이는 환자들, 또 기존 약물 치료를 사용할 수 없는 어떤 부작용 같은 것들이 발생했을 때 생물학적 제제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특정 면역 매개 물질을 차단하는 염증 물질 표적화된 치료라고 볼 수 있는데, 문헌 보고상 일반적인 치료에 효과가 없었던 중증 화농성 환자에서 12주에서 24주까지 장기간 썼을 때 50% 이상 기존 병변이 개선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도 화농성 한선염 치료의 중요한 한 축입니다. 질환의 중증도를 이전으로 되돌리고 재발을 줄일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염증을 먼저 조절하고 약물 치료에도 해결되지 않은 농이 형성된 농양이나 이런 농양이 서로 연결된 농루관이 있는 경우 항생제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을 수 있어 배농을 시키고 이미 만들어진 농루관을 제거하는 수술이 필요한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새로운 병변의 발생을 억제하고 치료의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에도 약물 치료의 병행이 필요합니다.
이 질환이 생기신 지 10년이 넘도록 병원 진료를 보지 않으셨던 중증 환자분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늦게 병원 진료를 보셨는지 여쭤보았더니 아버님께서 이런 비슷한 증상이 있으셨는데 나이가 드시면서 자연스럽게 좋아지셔서 기다리면 괜찮아질 줄 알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보통 이 화농성 한선염 증상이 처음 생기는 나이가 10대에서 20대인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자연스럽게 좋아지시거나 경증에 머무른 채 더 진행하지 않는 환자분들도 계세요. 그렇지만 문제는 이 질환은 분명히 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중증으로 진행하게 되면 완치를 100% 보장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병원에 오셔서 증상을 가라앉히는 치료들을 빨리 받으시고 병변이 진행하고 있는지 여부를 꾸준히 확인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화농성 한선염 환자분들이 겪는 고충은 보여지는 것 이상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병이 발생하는 흔한 부위가 겨드랑이라던가 사타구니처럼 눈에 띄지 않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불편함을 눈으로 확인하는 그런 것들보다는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죠. 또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병변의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 또 심한 병변에서 고름이나 농 같은 것들이 계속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악취 같은 것으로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 정신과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우울감이라던가 다른 기타의 정신질환들이 동반되는 비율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비교적 젊은 나이에 발생해서 대인관계나 학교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고, 사회활동이 활발한 20, 30대 같은 경우는 직장생활을 하기 어려워지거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기존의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중증 화농성 한선염 환자분들께 사용되는 이 생물학적 제제는 치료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생물학적 제제가 이미 사용되고 있는 중증 건선이나 중증 아토피 피부염 같은 피부질환의 경우에는 산정특례라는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 환자분들께서 치료 비용의 10%만 부담을 하시면 되지만, 중증 화농성 한선염의 경우에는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큼에도 아직 희귀 난치 질환으로 분류되어 있지가 않아서 치료 비용 면에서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을 저희가 진료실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다만 올해부터 질병 코드가 세분화되어서 중증 화농성 한선염 환자분들이 얼마나 되시는지 전국적으로 파악 중에 있고요. 대한피부과학회, 대한여드름주사학회 이렇게 피부과 학회 차원에서 이 환자분들이 얼마나 어려움이 크신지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이 화농성 한선염 환자분들께도 산정특례의 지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진단이나 치료가 어렵다는 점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환자나 진료를 하는 의사 모두에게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환을 개선하기 위해서 적절한 치료를 꾸준하게 받으면 치료 전에 비해서 많이 개선될 수 있고, 이러한 방식으로 일상생활에 잘 복귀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많은 피부과 의사들과 또 학술단체, 피부과학회나 여드름주사학회에서 학술적인 노력도 있고, 여러 가지 정부의 지원을 받거나 경제적인 어떤 도움을 또 받을 수 있고, 학문적으로도 더 좋은 치료를 하기 위해서 끝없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앞서 최유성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화농성 한선염은 치료하면서 좋아졌다가도 재발하는 경우가 많은 저희에게도 환자분들께도 참 어려운 질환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증상이 생기는 부위의 특성상 환자분들께서 병변을 보여주기를 좀 부담스러워하셔서 증상이 심해지고 나서야 병원에 오시는 안타까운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증상의 중증도에 맞게 초기부터 필요한 치료를 꾸준히 유지하실 경우에는 증상이 잘 조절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조기에 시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